안녕하세요. 코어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모욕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모욕죄는 공연히 사람을 모욕할 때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공연히는 공연성이라고 하는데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인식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아니어도 전파 가능성이 있으면 공연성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단둘이 있을 때 한 모욕행위는 공연성을 인정할 수 없어 모욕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다만 민사상 불법행위가 성립하여 손해배상 책임이 문제될 수는 있습니다. 모욕이란 사람의 외부적 명예를 저하시킬 만한 추상적 판단이나 경멸적 감정 표시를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욕과 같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욕의 대부분은 모욕죄가 성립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판례의 사례를 기초로 모욕죄가 되는 표현과 되지 않는 표현을 살펴보겠습니다. 다만 같은 표현이라도 상황에 따라서 모욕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음을 유의해야 합니다. 먼저 모욕죄가 성립한다고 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포장마차 소란으로 출동한 경찰관에게 야 이게야 까지마게야 알았다고 개야 너 발세야 등의 욕설은 모욕행위에 해당한다고 한 사례가 있습니다. 수꼴, 천하의 멍청이, 답없는 머저리도 경멸적 의미를 가지고 있으므로 모욕죄가 성립할 수 있다고 한 사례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모욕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야 이따위로 일할래. 나이 처먹은 게 무슨 자랑이냐. 아이 시발. 은 무례하고 저속한 표현에 불과할 뿐 모욕죄가 성립하지는 않는다고 본 사례가 있습니다. You are fucking crazy. 는 여러 상황에 비추어 모욕행위로 보기 어렵다고 본 사례가 있습니다. 단순 무식 목소리만 큰 인간의 전형 이라는 인터넷 댓글도 여러 상황에 비추어 모욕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본 사례가 있습니다. 참 국민을 열받게 만드는 기억 같은 녀석, 국민을 우습게 보는 게 대통령과 비슷하구나 라는 인터넷 댓글도 여러 상황에 비추어 모욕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본 사례가 있습니다. 모욕죄가 성립하면 당연히 민사상 불법행위에 해당하여 손해배상이 문제됩니다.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재산상 손해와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혀 아래 도끼 들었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늘 말을 조심하고 바른말 고운말을 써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모욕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